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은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겨울철 사용하기 좋은 스킨케어 추천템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제 피부 타입을 먼저 이야기해드리자면 저는 수부지입니다. 수분 부족형 지성이에요. 아직까지도 세안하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바르지 않아도 당김이 없는 그런 타입. 그치만 그래도 수분감이 확실히 떨어지는 건 있다 해서 수분이 부족한 지성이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아이템들은 겨울철에 그렇게 무겁지 않으면서도 수분감은 챙길 수 있는, 그래서 꼭 지성 피부, 수부지가 아니더라도 모든 피부 타입이 기본 케어로 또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라로슈포제 히알루 B5 세럼. 이 세럼은 제가 지금 몇 년째 사용했는지, 몇 통을 사용했는지 사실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얘도 좀 오래 전부터 꾸준템으로 사용하고 있는 세럼이거든요. 근데 얘는 겨울에 나이트 케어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구매하면 처음에는 그냥 뚜껑이 들어있고 이 스포이드가 따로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하고 나서 이 스포이드를 결합해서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 쫀득하게 살짝 촉 하고 늘어나는, 늘어지는 제형이에요. 손등에 발랐을 때에도 막 찐득찐득 이런 느낌은 아닌데 촐싹 촐탁 촐탁 이런 느낌으로 이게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뭔가 달팽이 크림 이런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른 쫀득거림, 찹찹거림, 이런 찹찹찹찹하게 늘어지는 요 느낌이 되게 재미있는 제형인데 또 발랐을 때 그렇게 끈적거리냐? 그렇진 않더라고요. 발랐을 때 수분감이 싹 스미는 느낌, 수분 에센스? 세럼? 이런 느낌으로 가볍게 스며들고요. 엄청 부드럽게 보들하게 발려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다 흡수되고 나서 이 수분광이 진짜 미쳤거든요. 이게 속 안으로는 수분감이 꽉 찬 느낌이 들면서도 이 피부 겉으로는 뭔가 땡그란 탱탱볼을 그냥 한 겹 얇게 감싼 것 같이 땡글땡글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얼굴에 발랐을 때에도 얼굴 안쪽으로 수분감이 가득 느껴지면서 이 편안한 느낌이 확실하게 들고요. 이 볼을 이렇게 딱 만져보면은 쫀득하게 붙어 나오는 그런 느낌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사실 지성 피부분들은 이 피부에 남는 잔여감들을 되게 싫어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 느낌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 이 만졌을 때 피부 온도가 싹 내려가서 시원한 느낌도 들면서 이 쫀득한 느낌이 그런 기름에 찌든 미끌거림이 아니다 보니까 나쁘지 않아. 근데 무엇보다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을 때의 그 피부 컨디션, 좀 보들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어떤 피부 상태일 때 더 좋냐면 이렇게 뭔가 하얗게 피부가 껍질 일어나듯이 버진 핀 느낌으로 일어났을 때, 그럴 때 얘 딱 발라주면은 피부가 싹 잠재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이 세럼이 살짝 호불호가 있긴 하더라고요. 이 민감한 피부에 되게 자극 없이 좋은 세럼인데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이 사용감을 조금 꺼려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저는 괜찮았는데, 그래서 잔여감 있는 사용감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에게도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는 사용감이지만 진짜 이걸 사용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세수했을 때 내 피부 느낌, 포돌한 요 느낌이 <laughs> 진짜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보시면 오늘도 사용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라네즈 뉴 워터뱅크 블루 히알루로닉 인텐시브 크림. 라네즈 워터뱅크 무려 한 13년차 정도가 됐거든요. 진짜 워터뱅크 고인물이다. <laughs> 제 블로그부터 인스타까지 해서 제 채널에 기록으로 남아있는 것만 그 정도예요. 이 워터뱅크 라인은 전체적으로 수분에 충실한 라인이거든요. 이름부터 워터뱅크잖아. 그래서 수분 부족형 지성이면서도 트러블성인 제가 정말 무난하게 무탈하게 꾸준템으로 사용해온 기초 라인 중 하나가 또 요 워터뱅크 라인입니다. 근데 이 워터뱅크 라인에서 또 새로운 라인이 출시가 돼서 사용을 해봤어요. 엄청 귀여운 큐브 형태의 단지형 제품입니다. 크림치즈 같은 되직한 제형으로 밤 타입처럼 떠올려지지만 펴바르면서 크리미한 생크림 같은 느낌으로 또 펴발리는 밤 to 크림 반전 포뮬러예요. 기존부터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던 워터뱅크 에센스나 블루 히알루로닉 크림은 되게 촉촉하면서도 이 촉촉한 수분감이 겉표면에서 느껴지는 제형이었다면 인텐시브 크림은 겉에 남는 수분감 없이 보송하게 피부 속으로 싹 스미는 느낌의 텍스처예요. 그래서 살짝의 부드러운 밤 느낌만 겉에 가볍게 남아서 피부 결을 매끄럽게 해주는 느낌이 드는데, 그래서 이 위로 메이크업하면 정말 잘 먹어요. 이 크림이 급속 리페어 효과로 단 3일 만에 손상 장벽 95% 개선 효과가 있다 그래가지고 요즘 베이스만 바르면 다 뜨고 막 각질 일어나고 벗겨지고 막 이런 민감하신 피부, 극건성 초민감 이런 피부이신 분들이 피부 장벽 케어로도 정말 좋은 크림입니다. 그리고 이번 올리브영 프로모션으로 1월 한 달간 이 귀여운 배드블루 키링 인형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요게 또 그런 좀 힙하다는 그런 셀럽들 사이에서 되게 핫한 브랜드거든요. 이렇게 코디템으로도 완전 귀엽고 뽀짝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가방 코디템으로도 이렇게 찰떡이에요. 라네즈 워터뱅크 인텐시브 크림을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1월 한정 프로모션 놓치지 마세요. 사이닉 엔조이 슈퍼마일드 선 에센스. 이 선크림은 아는 사람은 항상 꾸준히 사용하는 아이템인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서 소개를 해봅니다. 이게 제형을 짜내면 그냥 일반 선크림 같은 느낌이 드는데 펴바르면서 확 다른 느낌이 들거든요. 정말 수분 에센스를 바르는 것처럼 가볍고 시원하고 촉촉해요. 저는 기초 케어를 정말 수분감 있는 라이트한 제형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보통 선크림에서 살짝의 유분감을 주면서 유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형태를 되게 좋아하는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라지는 게 수분감 있는 기초 케어를 많이 사용을 하지만 이제 수분감이 있으면서도 가볍게 막을 형성해주는 조금의 유분감이 있는 기초, 그리고 선크림은 오히려 또 반대로 아예 좀 가벼운 제형을 사용하는 걸 선호를 해요. 그럴 때 정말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정말 라이트한 선크림이 바로 요겁니다. 백탁 같은 좀 부담스러운 느낌도 없고 정말 가볍게 바르기 좋아서 남성분들도 그냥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선크림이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정샘물 에센셜 물크림. 이거는 제가 기초로 갖고 와야 되나 베이스로 갖고 가야 되나 고민을 조금 했는데, 그래도 저는 기초로 분류하겠다 해서 기초로 갖고 왔습니다. 물론 이걸 기초 케어로 사용하는 아이템은 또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름이 크림이잖아. 그래서 기초로 갖고 와봤어요. 이 제품도 정말 제가 출시된 이후부터 떨어지지 않고 계속 상비에 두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물론 매일 쓰진 않아. 얘는 그냥 상비약 같은 존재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물크림을 사용하고 요거 없이 피부 표현을 할 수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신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물크림을 사용하고 난 후에 바뀌는 피부 표현을 아주 선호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 상비약 같은 느낌으로 상비 기초 제품? <laughs> 으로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제형이 정말 가벼운 세럼 같은 느낌으로 물처럼 발리는 크림이라고 해서 물크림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거든요. 근데 얘는 왜 상비 제품인가? <laughs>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요걸 바르고 났을 때 피부에서 광이 반지르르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피부 상태가 어떤 상태이던 간에 이 제품을 바르고 나서 베이스를 올리면 모든 것이 좀 찰떡처럼 잘 먹어요. 피부와 이 베이스 간에 이 접점을 만들어주는 뭔가 접착제 역할을 하는, 그래서 프라이머랑은 결이 조금 달라요. 프라이머는 피부 결을 한번 정돈해주고 매끄럽게 바르게 해주는 그런 제품이라면, 얘는 피부와 베이스 간의 들뜸 없이 착 붙여주는 제품 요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아무래도 여름보다는 겨울에 피부가 좀 뜨는 경향이 워낙 많다 보니까 요 제품 같은 경우에 그냥 하나쯤 두고 계시면 <laughs> 오늘 피부 상태가 너무 안 좋아. 베이스 딱 바르자마자 다 들떴다 라고 생각이 될 때 베이스 살짝 닦아내고 요거 한번 바르고 베이스 다시 발라주면 잘 먹어. 그래서 아마 요 정샘물 물크림도 한번 사용해보신 분들은 지금까지 꾸준히 사용하는 꾸준템으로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아누아 복숭아 나이아신 세럼 마스크. 이것도 겨울 기초 추천으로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인데 제가 요거 세럼을 사용하고 있어요. 같이. 아누아 복숭아 세럼인데 오늘 요 제품을 또 굳이 소개를 안 한 이유가 요거랑 요 B5 세럼이랑 사용감이라고 해야 되나? 좀 느낌이 비슷해요. 어떤 점이 비슷하냐면 이 제형감이 좀 비슷한 결이 있거든요. 초록초록하게 늘어지는 그 제형감이 비슷한데 그 제형감 때문인지는 몰라도 얼굴에 발랐을 때 반질하게 얇게 광이 착 하고 올라오는 느낌이 좀 비슷하다. 근데 어쨌든 타깃점이 다르죠. 이 복숭아 세럼 같은 경우에는 미백의 기능이 조금 더 활성화된 세럼이고 요거는 수분 공급에 조금 더 활성화된, 그래서 겨울철이라고 하면은 사실 좀 더 수분에 집중하고 싶어서 요 세럼을 추천을 드리는데, 그래서 들고 온 게 요 마스크입니다. 아무래도 피부 건조, 각질 이런 게 쌓이면서 피부가 탁해지는 포인트들이 어쩔 수 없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 요 마스크 딱 사용해주면은 피부가 맑아진다는 느낌, 투명해진다는 느낌? 요런 느낌이 들어요. 하얘지는 거랑은 다른 느낌이에요. 피부가 투명해 보인다라는 느낌으로 맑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특히나 건성분들이 너무 좋아할 만한 느낌인 게 뺀지르르하게 피부가 막 뭔가 필터 착 씌워진 느낌으로 찰랑한 느낌, <laughs> 반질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건성분들은 아마 이거 한번 사용해 보시면 끊을 수 없는 중독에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소울 에버 모이스트 립밤. 제가 립밤에는 관대하지 못한 편이에요. 이제 제 기억으로는 저는 유치원 때부터도 입술이 터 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맨날 피가 이렇게 질 흘리고 피딱지가 져 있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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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평생 입술이 건조한 상태로 살았었기 때문에 립밤에는 진심이다. 그래서 저는 시중에 나오는 립밤들은 모두 다 사서 써보는 타입이긴 해요. 그래서 정말 입술 타입이 악건조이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립밤은 라메드이긴 했는데요. 그걸 대체할 수 있는 립밤은 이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팟 타입으로 떠서 사용하는 립밤이거든요. 듬뿍 떠가지고 발라주면 되는 그런 타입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플럼핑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입술이 사해지는데 그렇게 강한 플럼핑은 아니지만 그래도 플럼핑의 향과 그 플럼핑의 쎄한 느낌은 드는 립밤입니다. 저녁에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입술 각질이 불어가지고 살살살살 문질러서 이제 딱 떨어지고 나면 깨끗한 입술이 되는 그런 립밤인데요. 그래서 얘도 제가 지금 3통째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이긴 해요. 아무래도 저도 라메르가 조금 부담은 되거든요. 그래서 다른 립밤들, 립 제품들 출시가 되면 그것들을 써보면서 조금 입술 상태가 좋아지지 않았을 때 라메르로 한번 케어를 쭉 해주고, 이제 입술 상태가 좀 좋아지고 나서 그냥 그걸 유지하는 용으로 이 제품을 또 사용하고 있는 그런 느낌. 웬만한 입술에는 정말 이거 하나로 케어가 완벽하게 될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고차원적인 느낌의 케어가 좀 필요한 느낌이 없잖아 있다. 이런 느낌 정도? 오늘은 올영 세일을 맞이해서 올리브영에서 구매가 가능한 겨울철 기초 케어 추천템을 소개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제가 추천하는 기초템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오늘 추천한 아이템들도 물론 유명한 아이템들이기도 하지만 정말 정말 제가 너무나 추천하고 싶은 꾸준템들이기 때문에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바이!